오늘은 제 화장대를 한번 털어봤습니다.
Makes you wonder.
화장품값 여성분들 많이 들잖아요. 저는 화장품에 돈을 그렇게 많이 쓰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화장대를 한번 털어보았습니다. 이게 제 화장대예요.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서 화장하거든요. 여기가 밝고 거울도 있어서 이 옆에 슬라이드장인데 지금 유리 열어놓은 거예요. 제가 가진 화장품의 전부입니다. 저 파우치 안에 색조등들이 담겨져 있고요. 일단은 늘어놔 봤고요. 저는 이니스프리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해요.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제가 뷰티포인트 모아서 화장품을 많이 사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로드샵 제품이 저렴하기도 하고 저한테 잘 맞아서 쓰고 있어요. 우선 기초 제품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쓰고 있는 스킨은 이거 보시면 샘플이잖아요. 이거에다가 이거 잇츠스킨 건데 만 원 안 주고 산 것 같거든요. 이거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 건데 가끔씩 써요. 생각나면 뭐 스킨 대용으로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고 있고, 이거 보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러면 이거 스킨인데 이거 제가 뷰티포인트 모아서 그 포인트랑 교환해 놓은 거거든요. 고보습 영양 케어라고 해서 이게 아마 사려면은 한 구천 원? 팔, 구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로션은 이제 같은 라인의 로션인데 이걸 먼저 쓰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만한 게 한 팔, 구천 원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걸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남편이랑 저랑 화장품을 같이 쓰기 때문에 따로 남편 화장품은 없고요. 이걸 같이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이거 크림도 이거 이니스프리 건데 용량이 그래도 꽤 들어있죠? 그래서 지금 이걸 쓰고 있어요. 저한테는 약간 안 맞는 것 같긴 해요. 약간 당긴다는 느낌이 들까? 나이 드니까 피부가 좀 더 건조해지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쓰고 있고, 로션도 이제 이거 마저 다 쓰고 이제 버릴 거고요. 기초 제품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워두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제품인데 메이크업 제품은 음, 일단 선크림은 이걸 쓰고 있는데 이게 전에 남편이 회사에서 행사할 때 이제 받아온 거예요. 제가 그 선크림 이렇게 백탁 현상 일어나고 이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쓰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걸 다 쓰면 구매하게 된다면 이걸 구매하게 될 것 같아요. 원래 전에 선크림도 이니스프리 거 쓰고 있었는데 제 기억에 선크림이 한 칠, 팔천 원 했던 것 같거든요. 이것도 그 정도 가격 하지 않을까. 아직 가격은 알아보지 않았는데 얼굴 따갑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저희 올케가 홈쇼핑에서 구입을 한 건데 수량이 너무 많이 와서 엄마랑 저 쓰라고 하나씩 갖다 준 건데, 저희 엄마는 피부톤이 저보다 좀 더 진하셔갖고 저 두 개 다 제가 갖고 왔어요. 이렇게 바르고 이걸 이렇게 문질러서 펴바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거, 어, 집 근처나 그냥 가벼운 외출할 때 쓰기 괜찮더라고, 간편하고. 그래서 이거는 얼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평소에는 그냥 간편하게 할 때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정말 화장을 할 때는 메이크업 베이스랑 파운데이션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전에 헤라 매장에 갔다가 거기서 이제 추천을 해줘서 한번 시연을 해봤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색상을 기억해뒀다가 제 동생이 신혼여행 갈 때 뭐 사다 줄까 하길래 이제 이거를 사다 달라고 했어요. 면세점에서 동생이 사다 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는 게 피부가 더 화사해진다고 하는데 이제 같은 헤라 제품은 너무 비싸서 그 이니스프리에 비슷한 색감 나는 게 있길래 거기 가서 이제 구매를 했어요. 가격은 자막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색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다 파우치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는데, 제가 화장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평소에는 거의 화장할 일이 없잖아요. 뭐 이렇게 어린이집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정도니까. 그래서 이런 거 사면은 조금 오래 쓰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볼터치는 이제 오렌지를 조-, 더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는 많이 써서 바닥밖에 안 남고, 이거 분홍색 아직 많이 남고, 그다음에 이거, 이거 다 이 세 개가 이니스프리 제품이었나? 이거 어디 거지? 아, 이거 미샤 거네. 미샤에서 이렇게 세 가지 구입했던 거예요. 이게 이거는 제가 하이라이터로 쓰고 있는 거고, 저는 약간 은은하게 표현되는 걸 좋아해서 이거를 주문을 했고, 그다음에 핑크색. 핑크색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를 사니까 사은품으로 온 거예요. 저희 엄마도 섀도우 사야 된다고 해서 저랑 이거 같이 샀는데, 그랬더니 이거를 두 개를 주문했더니 볼터치가 사은품으로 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 빛이 돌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걸 주로 써요, 볼터치. 이 건데 뮤티드 핑크구나. 그리고 음, 이렇게 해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도 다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 세일도 많이 하고 포인트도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눈썹을, 이거 눈썹 하는 거 브라운이고, 이거는 아이라이너 붓으로 된 건데 이거 되게 잘 그려져요. 이거 잘 지워지지도 않고 그리기가 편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제 아이라인 안 그렸었는데 유튜브 찍, 찍느라고 이걸 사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눈썹, 눈썹에 칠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쓰고 있고, 그리고 뭐가 있지? 그리고 이거는 세안제. 이것도 뷰티포인트 교환해서 갖다 놓은 거예요. 이게 순하고 괜찮더라고요, 저는. 이거 헤어 제품이거든요. 머리 감고 나서 그냥 놔두면 너무 부시시해져서 이것도 이니스프리 제품을 쓰고 있어요. 많이씩 쓰진 않아서 꽤 쓰는 편인데 이것도 거의 바닥이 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스티커 자국 있잖아요. 이것도 그 뷰티포인트로 교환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포인트 얼마 못 모아서 아마 이번에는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화장품 비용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게 빠졌구나. 이거는 제가 이제 쉐딩 넣을 때, 근데 저는 이거 한 가지만 쓰거든요, 그냥. 이것도 토니모리에서 산 건데 슈가 브라운. 그리고 아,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어요. 볼터치 할 때 쓰고 뭐 눈썹 그릴 때 쓰고. 저는 이거 두 가지만 있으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뷰러. 여기서 제 돈 주고 산 거는 이거 베이스, 그 다음에 섀도우, 그 다음에 내 섀도우들 이렇게 있고, 이거 하나 사고, 이거는 그때 원 플러스 원 할 때 이렇게 조합해서 산 것 같아요. 같은 종류를 안 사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로션이랑 이거 화이트닝, 이 정도가 <laughs> 제 돈 주고 산 것 같네요. 비싼 화장품을 쓴다고 해서 뭔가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요즘에 어디 갈 때 메이크업 하는 때 쓰는 게 이 섀도우랑 메이크업 할 때 쓰는 제품이 요만큼이에요. 요거 이렇게 화장했을 때 어떤 모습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셀카를 잘 안 찍어봐서 증명사진처럼 나오긴 했는데 이 정도 가지고 화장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꼭 필요한 기초 제품, 색조 화장품, 그 종류도 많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입술. 그 입술은 이거를 써요. 이거 전에 저희 할머니가 어디서 받으셨다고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렇게 쓰고 있었고, 요즘에 최근에 이제 이거를 뜯어서 쓰고 있어요. 저는 요 색깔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원래 쓰던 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만약에 이제 돈을 주고 산다고 하면 아마 이거는 계속 살 것 같아요. 이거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파운데이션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다른 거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베이스는 사실 헤라에서 그때 발랐던 게 더 표현력이 좋았던 것 같은데 너무 비싸서 이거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리고 음, 얘네들도 계속 사서 쓸 것 같아요. 이 블러셔가 참 마음에 듭니다. 아마 같은 색상을 사서 쓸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리고 로션 같은 것 이런 것도 그냥 그때그때 바뀌기 때문에 나중에는 아기랑 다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순한 거를 한 가지 사서 쓸 것 같아요. 종류 많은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색조 이런 게 어쩔 수 없이 저는 최소한만 구비해 놓는다고 해도 이렇게 종류가 많더라고요. 저는 이 정도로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기면 바로바로 써버려요. 왜냐면 이거 옛날에는 여행 갈 때 쓴다고 안 쓰고 냅뒀더니 여행을 그렇게 안 가더라고요. 결국에는 써보지도 못하고 너무 오래돼서 그냥 버리게 되는 게 너무 아까워서 그냥 요즘에는 받으면 바로바로 그냥 써버려요. 자, 여기까지 초절약녀의 화장대 털기였습니다. 파우치 털기라고 할까 화장품대 털기 할까 하다가 저는 파우치 따로 안 들고 다녀요. 집에서 화장하면 그게 끝이고 바로 그냥 나가기 때문에 화장대 털기가 더 맞는 것 같아서 제목을 화장대 털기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